나이가 들수록 혈액 건강과 혈관 탄력에 대한 고민 많으시죠? 뇌졸중, 치매와 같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이 걱정되시나요? 오늘은 혈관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혈관 청소부 음식들을 소개해드립니다. 5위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5위는 양파입니다. 양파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 퀘르세틴은 혈관 내피 기능을 보호하여 전반적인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4위는 토마토입니다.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LDL의 산화를 억제하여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이로운 역할을 합니다. 3위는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와 아몬드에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은 여러 연구를 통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위는 귀리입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혈중 LDL 콜레스테롤과 결합하여 체외로 배출시키는 식약처에서도 기능성을 인정한 똑똑한 식품입니다. 대망의 1위는 고등어입니다. 풍부한 오메가3 EPA, DHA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행을 개선하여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뇌건강 유지에도 기여하는 최고의 혈관 청소부입니다. 물론 식단만으로 모든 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 식탁에 이 똑똑한 혈관 청소부들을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유익하시면 화면을 두 번 클릭 부탁드려요. 항상 건강하세요.